에어컨 전기요금 확실하게 아끼는 꿀팁 다섯 가지. 일. 처음엔 강풍과 낮은 온도로 시작. 처음 에어컨 가동할 때는 낮은 온도의 강풍 모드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추고 그 다음엔 일, 이 도 정도 올려서 유지하는 게 전기 덜 먹는 방법이에요. 무조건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시작하는 건 오히려 오래 걸리고 전기 더 씁니다. 이. 외출 세 시간 이내면 끄지 마세요. 껐다가 다시 켤 때 실외기가 돌면서 전기를 제일 많이 먹습니다. 특히 한낮엔 실내 온도가 확 올라가니까 짧게 외출할 땐 그냥 틀어두는 게 낫습니다. 두세 시간 이내라면 그대로 두세요. 삼. 선풍기를 같이 쓰면 이 도 정도 올려도 시원해요. 찬 공기를 방 전체에 돌려주니까 훨씬 시원합니다. 온도 일, 이 도만 올려도 전기요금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사. 필터 먼지는 무조건 청소하세요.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반토막 납니다. 바람 약해지고 냄새나고 전기 더 먹고요. 이 주에 한 번 물로 털어내기만 해도 전혀 다릅니다. 오. 실외기, 직사광선 피해주세요. 실외기가 햇빛에 달궈지면 냉방이 제대로 안 돼서 전기를 더 씁니다. 단열재나 그늘막 하나만 씌워줘도 전기요금 줄어듭니다. 그리고 실외기 주변은 텅텅 비워두시는 것 잊지 마세요. 더워서 켰다가 요금 무서워서 끄는 에어컨, 잘만 쓰면 여름 전기요금 조금이라도 더 아낄 수 있습니다.